제가 그냥 맥시멈으로 잡아가지고 소소의 뿔 요거 다 해가지고 2,000원 잡을게요. 2,000원. 현재까지 2,000원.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디아블로 복귀 유저 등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아이템 거래 사이트에서 거래를 하는 도중에 일정 금액을 지불을 하면 세팅을 해준다는 그런 글이 있어가지고 무려 8만원을 지불을 했대요. 8만원을. 그래서 8만원을 주고 세팅을 했는데 생각보다 사냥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8만원이면 사실 지금은 약간 엔드급까지는 아니더라도 낮은 금액은 아니거든요. 웬만큼 뭐 스킬창부터 해서 다 풀템으로 맞출 수 있는 그런 금액인데 이렇게 사냥이 안 되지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좀 여러 군데 문의를 해보니까 사기를 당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저도 처음 접속한 거여가지고 이게 8만원치의 아이템이 되는지 일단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노부. 제가 거래를 좀 안 한 지가 좀 돼가지고 디테일한 가격은 몰라요. 그냥 대략적인 거 말씀드릴게요. 자, 시노부. 그냥 많이 줘서 10원. 이거 10원 할게요. 10원. 자, 10원. 샤코. 오, 토파자까지 해놨습니다. 자, 많이 줄게요. 100원. 자, 100원. 현재까지 110원. 자, 오, 토파작 소소 구교복. 야, 게다가 모든 장력도 으뜸이에요. 마법 피해도 마이너스 1 빠지고, 게다가 지금 노업이죠. 자, 요거 300원 합시다. 300원. 자, 요거 뚜껑까지 해가지고 410원. 자, 오, 마라! 야, 마라는 기본 국민템이지요. 자, 25마라 얼마일까요? 예, 100원 합시다. 100원. 자, 100원. 그리고, 오, 모노크 용은, 야, 무려 34팩이에요. 근데 소서는 아시다시피 팩의 단위가 105로 끊어줘야 되기 때문에 35가 아니면은 그냥 30팩, 25팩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25팩, 그냥 26팩, 27팩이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100원. 100원. 현재 100원. 그리고 배추. 와, 배추는 야, 양심이 좀 있다. 그래도. 나름 양심이 있어요? 34매찬이네요. 100원 봅시다. 예, 100원. 자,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거 패캐링이 아닌 일반 레어링이에요. 무슨 얘기냐? 이거는 그냥 줘도 안 가진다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돈 주고 가져가라 그래도 안 갖고 가는 거. 야, 1,000원 줄게 갖고 가. 그럼 깃밤댕이 맞는 거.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아니, 조단링을 한 개도 안 줬다고?
아니, 이거는, 야, 이거는 좀 심했는데?
아.
야! 아니, 조단링을 한 개도 안 줬다고요? 진짜예요? 아니, 페케링도 아니고, 아니, 조단링은 좋아. 조단링 안 줄 수 있어. 근데 페케링은, 야, 인간적으로 페케링을 줘야지. 이건 뭐야? 페케링을 안 주고 그냥 길거리에서 주웠는 링을 줬네요. 이거는 마이너스입니다. 이건 두 개는 마이너스. 지금 두 개 제가 400원, 100원, 100원 했는데 마이너스 400원 칠게요. 일단은 0원으로 할게요. 다시. 이것 때문에 제가 0원. 그리고 스웩, 오, 116. 이건 상급이네요. 100원. 마수장 22방상. 오, 요거 10원. 10원. 그리고 수압은, 오, 야, 그래서 소집은 좋네. 양심이 있다. 야, 이거 양심은 좀 있네. 크리스탈 소집 4오더짜리. 이거는 조금 양심은 털행이는 조금 낫습니다. 이 자식이. 예, 4오더. 4오더에서 얼마죠? 이거 몇백 원 하나 요새? 몇백 원 안 할 거예요? 이거 해도 막, 200원? 300원 칩시다. 300원.
8만원이면 준지존도 가능한데 이딴 걸 8만원에 내놓은 그 템 담당 거래자 박제시켜서 대대손손 꽈추 잘라내고 탈모까지 와야 함.
형, 왜 나 탈모인데 <laughs> 내가 찔리지? 자, 그리고 모너크 영원. 모너크 영원도 33팩. 그리고 인베는 피만한데 14피에 6만화 버리는 급, 16피 11 번개 가성비. 거래에는 좀 약간 애매한 거. 7매찬. 그리고 3달러에 2만화. 이건 뭐야?
레더 오키
소소의 뿔은 있네요. 자, 소소의 뿔 15, 15. 양심은 좀 있네요. 27피에 5매찬? 이건 또 왜 갖고 있지? 11 화염저항력, 7매찬, 10 냉기저항, 9 화염저항력, 번개 스킬참, 하나, 둘, 기드참, 147, 10, 40, 하급. 그래도 매찬은 높네요. 그리고 31피에 9매찬? 이건 뭐지? 근데 애니참이, 잠깐만. 아, 애니참을 안 줬다고? 애니참은 요새 그냥 주는 건데 애니참을 왜 안 주지?
형 예전
아니, 애니참은 요새 공짜인데? 애니참을 안 줘? 범파참도 없네? 그러고 보니까. 범파참도 없고 애니참도 없고, 이거 뭐야? 이거 뭐 대체 무슨 세팅을 해준 거지? 잠깐만, 이건 여기는 또 마흠링 아니야.
사기친놈 잡아 죽여야 돼.
아, 잡아 죽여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마흠링도 아니고 뭐야? 이건 그냥 뭐지? 이건 원래 주우신 건가? 자, 혹시나 잠깐만요. 용병, 용병, 용병. 그치, 용병이 좋으면 되잖아. 잠깐만, 뭐야?
퀴레, 잠깐, 이거 뭐야? 대체 무슨, 잠깐, 나 지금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저 이해 좀 시켜주실 분. 아니, 자수정을 왜 박아서 줬지?
용이당근.
다른 캐릭에 아이템을 더 줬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캐릭 몇 개 좀 나눠놨다 하더라고요. 아직 더 있을 수 있어요. 아직은 현재까지는 1,000원 일단 안 넘어요. 일단 1,000원이 안 넘어요. 일단은 현재까지는. 자, 제가 미니언 금액으로 해서 1,000원. 그리고 퀴레스. 야, 퀴레스 노에트인데 심지어. 통찰을 줬다고? 그 노에테 통찰을? 아니, 노에테 통찰을 줬다고? 그러니까 무공이, 잠깐, 무공이 안에 있나? 혹시 모르고 안 껴두신 건가? 뭐야? 더 높은 상위 통찰이 여기 있네? 뭐 어떻게 된 거지? 이 캐릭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와, 자, 제가 그냥 맥시멈으로 잡아가지고 소소의 뿔 요거 다 해가지고 2,000원 잡을게요. 2,000원. 현재까지 2,000원. 다른 캐릭 갖고 들어왔나? 잠깐만요. 혹시 뭐 안에 뭐 있나? 잎새? 아니, 잎새가 있고, 영원, 트랑장, 소속 구교부, 가군, 영원, 속임수 대거, 연기. 아, 그래, 여기 조던링 있을 수 있잖아. 없네? 뭐야? 강의? 광희는 뭐야? 내 친구 이름이랑 똑같네? 힘 어떻게, 무슨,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전승? 전승? 뭐야? 잠깐만, 다른 캐릭 한번 볼게요. 현재까지 2,000원 볼게요. 2,000원. 아, 나머지는 다 저랩인데? 고래방개 있다, 고래방개 있다. 아! 야, 여기에 넣어놨구만. 여기 넣어놨다, 형들, 여기. 야, 찾았다. 야, 찾았다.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찾았다. 야, 그렇지. 아, 용병은 없을 수 있지. 혹시 형 뭐 해킹 당했나? <laughs> 잠깐만. 어! 어이, 너, 어이, 뭐야, 이거. 뭐, 형 해킹 당한 거야? 뭐야? 혹시 몰카야? 혹시 오늘 뭐 몰카예요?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요. 다른 캐릭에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봅시다. 일단 다 봅시다. 다 봅시다. 안 되겠다. 다 봅시다. 다 봅시다. 현재가 디아블로 아이들 준 거야. 아니, 아이템을 세팅을 해줬대요. 아, 스텐 맞아요. 스텐이에요. 네. 아, 스텐이랑 레더랑 아이템 좀 골고루 줬대요. 뭔가 줬다고 하는데, 아니, 뭘 준 거야?
설마 <laughs> 이걸 주진 않았겠지? 설마 이걸 줬다고 해놓고 준 거라고 얘기를 한 건가? 맞다. 아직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을 캐릭이 남았다고. 아니, 시건셋을은 그냥 도피해. 이거 뭐, 이것도 스킬참이라고 준 건가? 타넬륨 비싸다고 준 건가? 뭐야? 통찰력, 가군, 전승. 혹시 뭐 전승을 준 건가? 어떻게 된 거지? 4. 아이고, 우리 또 정식이 형 왔어요잉. 자, 그럼 볼게요. 영혼의 자맹, 전승. 여기는 뭐 아직 레벨이 안 되니까 못 끼니까. 그렇다 쳐도, 와, 이거 대체 뭘 준 거지? 뭘 받은 거지? 이거 받은 건가? 혹시 이거 고급템이라고 받은 건가? 화염, 원래지 37짜리에 듣는 거? 이것도 나눔인데? 여기 놓고, 아, 그래도 레더 캐릭이 아직 있으니까, 레더 캐릭이 현재 2,000원. 레더 캐릭, 여기 지존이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 지존이. 아, 8만 골드짜리라고? 난 레벨이 안 되니까 좋은 건 끼진 못했을 테고. 모서리를 준 건가? 아, 맞네. 야! 아, 맞네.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타넬륨, 기드참, 애니참, 하급 3개. 이건 애매한 중급. 나겔리. 이건 뭐야? 마수장 있고, 자맹 있고, 강철, 얼음불, 오, 구교보, 사이드 통찰, 자맹, 아콘 삼소켓, 오, 육방상, 고대인 서약, 소나귀.
형 이제 개그 그만해.
자, 이제 마지막 캐릭. 위트의 의적을 준 거라고요? 개그 이제 그만! 자, 이제 진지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기사 횃불은 있고. 아, 상균이 형 어서오세요. 와, 50만 개를 안 줬다고? 자, 제가 지금 캐릭 전부 다 접속을 했어요. 진짜 저랩은 원래 접속을 해가지고 제가 보질 않는데 저랩도 혹시나 싶어가지고 봤거든요. 맥시멈으로 2,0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 자, 그러면은 8만원에 구매를 했다 그랬잖아요. 일십, 백, 천, 만 빼기 자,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사기입니다. 예, 이 정도면은 그냥 사기입니다. 진짜로. 예. 아, 근데 너무 좀 저는 지금 열이 받는 게 뭐냐면은 초보분들이면 잘 모르는 거를 악용을 해가지고 했다는 거니까 저는 약간 이게 더 짜증나거든요. 저한테 연락을, 제 팬분이니까 이렇게 연락을 줘가지고 형 나 사기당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지, 만약 방송도 안 보시고 혼자 즐기시는 분이 이런 걸 알게 돼가지고 만약에 사기를 내가 당했다라는 걸 알게 되면은 디아블로 바로 삭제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얼마나 열받는 일입니까? 아, 진짜 진짜 열받네. 그래서 우리 이분은 우리가 좀 도와줍시다. 아? 무한, 무한, 무한. 오케이. 일단 다 넣어놓자. 일단 다 넣어놓자. 안 보여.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